안녕하세요. 졸린입니다. 오늘도 졸린 책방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언제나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어요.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 날. 그런 날 여러분도 가끔 있으셨나요? 저는 있어요. 아침부터 밤까지 메신저도 문자도 전화도 하나 오지 않는 날. 누가 나를 찾지 않는다는 건 어쩌면 단순한 현상일지도 모르지만 그 안에 깃드는 감정은 생각보다 복잡하고 미묘하더라고요. 좋게 생각해서는 평화 같았죠. 아, 오늘은 아무도 방해하지 않겠구나. 그냥 나만의 시간을 자유롭게 보내면 되겠구나. 근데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마음 어딘가에서 조금씩 다른 감정들이 올라와요. 혹시 내가 잊힌 걸까? 내가 없어도 다들 아무렇지 않은 걸까? 아무도 나를 기다리지 않는다면 나는 어디에 존재하는 걸까? 그 질문들은 언제나 시무룩한 얼굴을 하고 마음을 두드리더라고요. 근데요, 그럴 때 한 걸음 물러나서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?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 날은 세상이 내게서 잠깐 등을 돌린 날이 아니라 내가 나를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일지도 모른다. 늘 누군가에게 반응하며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나의 말이 아니라 타인의 시선으로 말하게 되고 나의 기분보다 상대의 기분을 먼저 살피게 되잖아요. 그런 삶이 너무 익숙해지면 조용한 하루가 텅 빈 하루처럼 느껴지기 쉬워요. 하지만 조금 다르게 보면 그 하루는 내 목소리가 가장 잘 들리는 날이기도 하잖아요. 누가 묻지 않기 때문에 내가 내게 물어보는 거예요. 오늘 기분은 어땠어? 요즘 너의 마음 진짜 괜찮아? 네가 원하던 삶과 지금 많이 멀어졌니?
그렇게 조용한 하루는 내 안에 잠들어 있던 나를 조심스럽게 깨우는 날이 되기도 해요. 그리고 정말 이상하게도요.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 그날 밤, 어디선가 나를 떠올리는 사람은 분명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다만 그 사람도 용기를 내지 못했을 뿐, 혹은 그 사람도 똑같이 조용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을 뿐. 그러니까 오늘이 그런 날이었다면 너무 외로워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오늘은 당신이 세상에게 조금 덜 응답하는 날이었고, 세상도 당신을 조용히 쉬게 해준 하루였을 뿐이에요. 내일은 또 다를지도 몰라요. 누군가 당신을 불쑥 찾아올지도 모르고, 예상치 못한 반가운 연락이 갑자기 울릴지도 모르죠. 그렇지 않다면 저는 찾아 나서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조용히 쉬세요. 세상이 나를 찾지 않는 날에도 나는 나를 찾을 수 있으니까요. 졸린 책방은 그런 날의 마지막을 당신과 함께 조용히 마무리하려고 여기 있어요. 오늘도 잘 견뎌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리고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. 당신은 충분히 귀한 사람이에요. 잘 자요. 내일은 조금 더 따뜻한 하루가 당신 쪽으로 걸어오기를.